안녕하세요, 맥쌤이에요. 지금 파워넙스 blend, 이건 지금 blend surface 명령어인데 커브를 그려놓고 질문을 하니 하면 안 되죠. 그럼 뭐 이 커브는 blend, 커브는 blend curve 명령을 해야 되고 surface를 blend surface 해야지, 그 커브 그려놓고 blend 명령어는 blend surface를 주고 질문을 하면 안 되죠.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파워넙스는 Max의 NURBS의 기능보다는 마법 수준으로 어마어마하게 강력하지만 plugin일 뿐이고, Rhino는 그냥 Max NURBS, 그러니까 NURBS에 사활을 건 tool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를 비교하는 게 좀 뭐하긴 하지만, 예, 결국 제가 build up 하는 거라고 했죠. 파워너브스를 하는 이유는 Rhino를까지 써야 된다 하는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 Rhino의 blend하고는 그냥 게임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Rhino의 blend하고. Blend란 건 말 그대로 그 surface edge 부분에, blend surface는 surface edge 부분에 예, 탄젠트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연결을 해주는 건데요. 자, 이런 아이는 곤조가 비슷하겠죠. 이렇게 비슷하게 하니까 탄젠트가 비슷하게 엮이겠죠. 근데 하나는 탄젠트를 좀 싸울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얘네들은 이 곡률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꺾게 되니까, 예, 이렇게 탄젠트가 좀 역배열이죠. 자, extrude curve에서 뭐야? Extrude curve에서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보면, 이 Rhino는 찍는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찍는 위치가 여기 지금 surface 이렇게 누르, 꾹 누르면 여기서 이렇게 명령 이렇게 나오거든요. 빼서 쓰면 되는데 똑같은 blend surface 요거란 말이죠. 그래서 얘 엣지하고 이렇게 얘, 얘는 여길 찍고 얘는 여길 찍으면 flip이 돼요. 이렇게 꼬여요, 꼬여. 그래서 가, 비슷한 위치를 찍어줘야지만 제대로 나오고, 예, 역방향 이렇게 되죠. 그래서 A가 일 번이 지금 여기에요. 일, 이를 모두 포지션으로 하겠다 그러면 linear로 이렇게 되는 거고, 일, 이를 tangency로 하겠다 하면 tangency가 되는 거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곡률이 더 세져요. 그래서 더, 더 부드럽게 이어질 확률이 높지만 왜곡이 될 확률도 높아요. 그래서 일 부분이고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얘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지 밑으로 내려갈수록 더 자연스럽게 이 곡률을 더 따라가죠. 물론 여기서도 곡률을 하나하나 조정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기능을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기능이고요. 뭐 파워넙스 따위는 게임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blend surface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curvature가 보통 많이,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서 곡률에 따라서 변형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예, 만드는 것이고요. 심지어 얘는 여기, 여기 곡률을, 여기 곡률이 이렇게 우는 거를 이것도 조정해주는 명령어가 있어요. Rhino는 그 정도로 강력한 것이고, 여기 저거 NURBS, Rhino NURBS를 보다가 얘를 보면 깝깝할 수밖에 없어요. 말씀드렸듯이 Max NURBS에 비해서 어마어마하다는 거지, 저거하고는 비교 대상이 아니야. 얘는 말하자면 서장훈이야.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죽여주는 국대 센터인데 마이클 조단하고 비교는 답이 없는 거예요. 라이노는 마이클 조단이라고 보면 돼요. 뭐 두 개를 이렇게 할 필요도 없이 똑같이 얘도 똑같이 extrude 주면 똑같이 extrude가 되죠. 여기 있는 명령을 궁금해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 있는 명령어가 다 여기에 있어요. 여기 distance잖아. 여기 영어 나오잖아. Distance, distance, draft, draft 나오잖아. 드래프트. 여기 있는 게 다 있다고요. 명령어가. Offset, offset이라고요. Offset은 말 그대로 extrude가 되면서 이동하는 거예요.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여기도 지금 보시면 아웃이냐 밖이냐 여기 나오잖아. In, out, both. Both로 하게 되면 여기서 both로 바뀌고 양쪽으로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Both 방향으로. Offset. 그래서 굳이 뭐 여기서 in 방향으로 offset 되냐 아웃 방향으로 되냐 여기서 할 필요가 없어요. 짜증나잖아. 그래서 이거 누르고 그냥 오른쪽 마우스 가서 modify에서 그냥 하면 돼요. 똑같이. Blend도 마찬가지예요. 옆에 modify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굳이 그 명령어 몰라도 돼요. Modify 있는 것만 해도 힘들어. 그래서 똑같이 blend surface, blend surface고 얘 여기 보면 tangent flip, 여기 이게 select edge, 이게 엣지 선택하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잖아. Specific tangent. 그래서 특정 탄젠트를 뒤집는 거라고. Flip specific tangent. 그리고 여기는 auto orient tangent 여기 있잖아요. 이거 체크란 말이에요. 이거 끄고 키고. 여기 옵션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찍고 아니다 싶으면 안 찍혀. 네, 아니다 싶으면 뭐 이거 지금 제대로 들어갔는데 아니다 싶으면 얘도 비슷한 위치를 찍어주는 게 좋겠고 flip을 위치를 바꾸면 돼요. 얘는 지금 선택하는 거거든요. 일 번 하니까 여기 일 번 엣지 처음 선택한 엣지 선택되고 이 번 하니까 이 번 선택되고 디폴트 영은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되는 그런 옵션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일 번 여기 여기를 지금 제대로 들어갔잖아. 근데 만약에 꼬였다면 뒤집을 수 있는 거죠. 얘는 auto tangent가 됐기 때문에 안 꼬이는 거고 auto 값을 안 써주면 이렇게 꼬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건 끌 이유가 없어요. 이거 요거잖아요. 이거 여기하고 여기를 알아서 탄젠트 값을 찾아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쓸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고생만 하기 때문에. 안 쓰려면 이 번 선택해서 얘를 뒤집어줘야지. Flip tangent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가 또 뒤집히잖아요. 그럼 또 일 번 선택해서 뒤집어줘야지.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또 여기가 뒤집혀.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것보다 그냥 auto를 체크해주면 예, 그냥 간단하게 해결이 된다. 그리고 오케이 누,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는 apply apply apply예요. 죄송해요. 그래서 그냥 ESC 누르면 돼. ESC 잘못 눌렀어요. 저건 apply apply 똑같은 명령어를 계속 add 식으로 계속 먹이는 거라 저건 누르면 안 되고. 아, 이거 snap은 끄세요. 아니 왜 선택이 안 되냐 갑자기.
왜 이러지? 컴퓨터가 정신이 나갔나? 선택이 갑자기 안 되네. 멀쩡히 되다가. 스냅은 왜 자꾸 켜지는 건데? 에, 이거 왜 이러지 갑자기? 방금까지 됐다가 선택이 안 되네. 아이씨, 짜증나. 그런 명령어입니다. 에, 뭐 제 컴퓨터 지금 거지 같아서 안 되나 본데. 예, 얘도 뭐 오토 체크하면 오토 먹고 한쪽을 선택해서 말 그대로 플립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영 번은 아무것도 선택 안 되고 일 처음 찍었던 애, 이 두 번째 찍었던 애, 두 번째 찍었던 애 탄젠트 값도 조정할 수 있고, 이게, 이게 똑같이 뭐 이게 영이면 포지션인 거죠, 아까 라이노에서. 그리고 뭐 점점 점점 탄젠트를 많이 줄 수 있는 거죠. 그런 옵션입니다.